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대관령에 한번 와봤습니다. 대관령에 정지를 받아서 국일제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수하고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한 1년 정도는 여러분들이 심리 싸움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 이 대관령 진고개 길이라고 굉장히 길이 험하죠. 지금은 고속도로가 돼 있고 이쪽은 겨울에 절대 오시면 안 돼요. 지금도 이쪽에 차가 다니는 길은 거의 없어요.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진고개가 왜 왔냐? 여러분들이 국일제지는 이제 내년 언제 한 4월 달쯤 돼야 어느 정도 거래가 정지가 풀리니, 아니면 상장 폐지니, 아니면 정리매매가 들어가니, 이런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온다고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한 1년 정도는 국일제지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야 돼요. 지금 여러 가지 뭐 의견 거절이 나오고 나서 지금 어떤 법조계에서는 어떤 의도가 있냐, M&A를 하려고 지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국일제지 관계자들도 M&A를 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어떠한 국일제지가 이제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거의 100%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M&A를 해서 좋은 기업이 국일제지를 인수하고 그 다음에 거래가 재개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지금 쌍용 자동차가 2년 4개월 만에 거래가 됐잖아요, 지금. 그리고 지금 한 8개 정도 종목이 있죠. 서울가스, 성강, 뭐 대성홀딩스 이런 8개의 지금 종목이 뭐 하한가 4번 맞고 통장 거래니 어쩌니 저쩌니 지금 연예인이 끼었다니 뭐 각종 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거기에 지금 개인 투자가들이 거의 막 1조 뭐 2조 정도가 지금 투입이 됐대요. 그래서 지금 조사가 착수가 됐는데 그 금융위원회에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그나마 호재다. 왜 그런 호재가 나오냐? 이런 최대 주주가 국일제지를 어떠한 DK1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DK1한테 98억 정도의 최우식 대표가 받았죠, 현금을. 그 다음에 DK1이 그걸 어떻게 했습니까? 1,300원에서 1,500원대 주식을 전량 매도해버렸어요. 그러면은 그 시세 차익은 약 30억에서 50억 정도 나온다. 한 150억 정도는 DK1 김정 대표가 갖고 있다, 현금을. 그러니까 이게 가장 지금 시세 차익 50억 정도는 뱉어내야 돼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 지금 3천억 정도가 손실이 났단 말이에요. 그 금액을 DK1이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세 차익은 뱉어내야 된다는 거죠, 지금. 그리고 최우식 대표가 지금 현금 한 300억 정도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대부업체는 어차피 돈을 빌려줬기 때문에 자기 주식을 일부분 팔았던 부분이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사모펀드가 400억 정도가 물려있죠. 개인들이 지금 한 3천억 정도가 지금 날렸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럼 앞으로 거래 재개될 동안 1년 동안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고통을 감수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4월 달이에요. 지금 저녁 한 7시가 됐는데 지금 날이 저물었죠, 이 대관령 쪽에. 자, 여기서 제가 이 물벼락을 한번 맞겠습니다. 왜 맞겠냐? 아, 저도 국일제지를 매수했고, 여러분들은 뭐 4,000원, 5,000원, 뭐 적게는 3,000원, 뭐 2,000원에 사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뭐 1,000원대에 들어오신 분들이 한 조금 있더라고. 한 300억 정도 이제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은 한 8, 90%는 한 4,000원에서 5,000원에 매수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지금 전 재산을 다 날린 거예요. 지금 한마디로. 아, 몰빵한 거죠. 그게 남일이 아닙니다. 바로 나한테 올 수가 있어요. 왜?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국일제지를 조금 매수했다는 것 뿐이지, 돈만 있으면 뭐 1억, 뭐 5억 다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한테는 돈이 없는 게 천만 다행이다. 근데 국일제지를 그래핀 하나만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엄청 뭐 이 가정이 뭐 무너지고 내 자신이 무너진다는 거죠. 지금 여기 지금 4월달인데 굉장히 추워요. 대관령 쪽이. 지금 뭐 영하 쪽으로 나가고 있는데 해가 또 저물었어요. 그래서 오늘 또 굉장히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여주 쪽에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물살도 심하고 그러는데, 이런데 와갖고 함부로 물에 들어갔다가는 큰일 나요. 왜냐면 여기 CCTV가 다 있어가지고 과태료가 나중에 집으로 찾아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위해서 물벼락을 한번 맞아볼 테니까 저를 위안 삼아 여러분들이 1년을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겨울에 한번 제가 와서 여기 얼음을 깨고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꼭 약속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국일제지의 그 인내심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좋은 작자만 나타나면 충분히 거래가 더 빨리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쌍용차처럼 좋은 회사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번에 연예인부터 해서 의사부터 해서 1조 정도의 이 사기 집단, 주가 조작 집단에서 금융위원회에서 지금 수사가 착수가 됐어요. 그러면 거의 막 계좌 다 털립니다, 지금. 자, 이런 좋은 우리한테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국일제지도 뭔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그 돈 다 뱉어내야죠. 특히 이 DK1 아주 안 좋게 생각하죠. 시세 차익 50억 다 뱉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잡혀 들어가면 세금 추정 맞으면 곱하기 30입니다. 그러면은 거의 한 100억 쏟아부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형사처벌 받아요. 그러니까 다 세금으로 뱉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거두절미하고 지금 굉장히 추운데 여기서 물벼락을 맞을 테니까 여러분들 자, 정신 바짝 차리시고 한번 용기를 내시고, 남자는 어떻게 다? 여자는 모르겠습니다만 남자는 가오가 최고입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양동이를 한번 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 물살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물에 들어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 여러분들 저처럼 다 희망을 가지시고, 자, 우리가 이게 물벼락 맞는다고 심장마비로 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5천 뭐 1억 전재산을 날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자답게 가오 있게, 자, 저는 해병대를 안 나오고 저 개인적으로 공군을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자, 우리 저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고, 예, 감사합니다.